오늘 1월 마지막 그 날인데 1월 한 달도 잘 살았다라는 의미로 서로 인사할까요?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서로 보면서 안녕하세요. 또 새 아침을 맞이했는데 새 아침 처음 만나는 분이죠. 반갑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또 귀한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전으로 함께 인사할까요? Pray together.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제법 긴 본문을 읽었습니다. 지난 주에 나누었었죠. 이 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태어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한 사람을 만나게 되죠. 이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는 말씀으로 또 치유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성전 밖에 사는 인생이었는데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뛰면서 찬송하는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 놀라운 기적 사건으로 인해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이후의 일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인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걷고 뛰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죠? 여러분 주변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떠실까요? 이성옥 권사님의 가장 가까운 친구나 또 가까운 주변의 사람이 이런 기적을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됐다면 권사님 어떤 반응을 보이겠어요? 놀라겠죠, 우리들도. 어떻게 그런 일이? 그죠? <laughs> 못 믿어요? <laughs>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내가 직접 눈으로 가서 봐야 되겠다. 내가 보면 내가 믿겠다. 그러면 이제 도마네요. <laughs> 네, 우리도 굉장히 그 소리만 들어도 놀랐겠죠. 21세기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 그죠? 근데 오늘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놀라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놀라는 그들에게 놀라지 말라. 당연히 일어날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듯이 말하는 겁니다. 놀라지 말라. 그리고 사람들이 마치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기적을 일으킨 주체인 줄 알고 주목합니다. 그죠? 와, 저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가? 그러니까 완전히 영웅을 만드는 거죠. 사람들이 막 주목하고 쳐다보고. 그러자 이번에 베드로가 이번에도 자신들을 주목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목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모습도 굉장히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전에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하고는 굉장히 낯선 모습이에요. 그렇지 않으세요? 이전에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없었던 모습이에요. 오히려 이전에는 큰 사람이 되고 싶었던 사람 제자들이었어요. 그죠? 대접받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었고 으뜸받고 싶은, 으뜸이 되고 싶었던 그런 제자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좌우에 그 자리에, 오른쪽 왼자리, 그죠? 그 자리를 앉게 해달라고 서로 시기하고 싸웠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기억나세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자들 사이에서. 그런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보면 그런 어리석은 모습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을 주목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12절 말씀 보니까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러지 말라. 우리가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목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고 이 사람이 왜 어떻게 치유를 받았고 누가 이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았다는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네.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서도 우리가 나눴었죠. 오순절 다락방에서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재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에도 베드로가 그때도 오순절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서도 이 상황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가 어떻게 낫게 됐는지, 왜 이런 치유의 역사가 나타났는지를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네. 사도행전 2장에서도 그렇지만 오늘 베드로의 설교에서도 공통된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부활의 복음이에요. 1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회개의 복음이에요. 19절에 보니까 그 복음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회개하라. 회개의 복음이에요. 그 다음에 20절에 재림의 복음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정리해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십시오. 이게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 내용입니다. 오늘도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이 중요한 복음의 내용을 어떤 기회, 어떤 사건이 있을 때마다, 어떤 상황이 일어날 때마다 이제 계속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부인했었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예수님의 증인되는 삶으로 완전히 변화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죠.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라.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끄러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얼마나 선용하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우리가 얼마나 그거를 간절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그 기회를 사용을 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좋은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관심하거나 무감각해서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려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까운 가족에게도 그렇고요. 그렇죠? 친구에게 그렇고요. 정말 친한 친구인데 복음을 한 번도 전해보지 않았다면, 친지들에게, 늘 명절 때마다 만나는 친지들인데 복음을, 예수님을 전해보지 못했다면, 그렇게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도, 가족은 날마다 만나는데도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아내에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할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전하지 못했던 그런 시간들. 또 직장 동료 있잖아요. 어쩌면 가족보다 더 많이 만나는 직장 동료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전하지 못했던, 또 룸메이트, 같이 사는 룸메이트에게 분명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전하지 못했다면 우리가 분명히 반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도 베드로처럼 요한처럼 예수님의 증인되는 삶을 우리가 먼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런 후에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삶의 만남과 사건 속에서 프레이, 기도하고 투게더, 그들에게, 우리와 함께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못 걷게 된 일을 치유받게 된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기회로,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은 것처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들의 모든 삶의 순간도 복음을 전할, 예수님을 전할 기회임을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 잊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 사람을 나에게 오늘 만나게 하셨지? 오늘 나에게 이런 상황을 왜 하나님께서 주셨지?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그것을 먼저 우리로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그것을 먼저 생각하라는 말씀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생각하고 그 영혼을 생각하고, 우리들도 항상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운동을 축구를 합니다. 축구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축구만 하면 승질이 나요. 축구만 생각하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리 팀이 잘 못하거나 우리 팀이 지거나 뭐 실수를 하거나 그러면 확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이 축구를 통해서 내가 복음을 전할 기회, 왜냐하면 상대편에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내가 목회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어떤 기회나 어떤 운동으로 내가 생각한다면 전혀 그럴 이유가 없죠. 오히려 더 친절을 베풀고, 그렇죠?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어떤 그런 마음의 도전과 감동을 받아서 목사님, 제가 목사님 다니는 교회 한번 가고 싶습니다. 많이 들었어요. 네, <laughs> 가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회로 삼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상황, 순간, 만나는 사람들, 하시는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늘 염두에 기억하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 우리들의 일터, 우리들의 취미, 직장, 또 비즈니스, 그 모든 삶 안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안에서 예수님이 증거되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온 가족이 진실로 예수 믿는 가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가족. 또 우리 직장이나 비즈니스를 통해서는 단순히 돈이나 경제적인 면을 충족하는 목적이 아니고 그 직장과 비즈니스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냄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을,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실 거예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어떤 상황에서 말씀 이야기, 교회 이야기, 예수 이야기를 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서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준비하고 깨어 있어서 우리에게 믿음을 물어보고 복음을 물어보고 예수를 물어보고 교회를 물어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대답해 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우리 가운데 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프레이 투게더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묵상하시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만남들과 인연들이 있었고 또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꼭 예수님이라는 말이 이렇게 말에서 나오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셨어요? 너무 감동이었는데 차가 이렇게 교통 접촉 사고가 났는데 그 접촉 사고를 낸 운전자가 젊은 새댁이었는데 아기가 아파가지고 급히 병원에 가는 길이었는데 접촉 사고를 냈어요. 근데 그 당한 차는 중년의 이제 아주머니였는데 딱 내렸는데 이 새댁이 너무 막 무서워가지고 두려워가지고 막 떨고 있는데 그 중년에 사고를 당한 그 아주머니께서 내려가지고 그 새댁을 그냥 안아줬어요.
괜찮다고, 괜찮다고, 떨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거 애기 괜찮냐고 먼저 이렇게 물어보고. 보통 같으면 어떻게 하죠? <laughs> 난리 나죠. 운전을 어떻게 하길래 지금 이렇게 하냐고, 나도 바쁜데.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먼저 상대방을 걱정해주고 그냥 딱 안아줬대요. 나중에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딸 같았대요. 꼭 내 딸 같아가지고, 연배가 비슷하니까 딱 내 딸 같아가지고 그렇게 그냥 막 너무 떨고 있어가지고 그냥 안아줬다고. 근데 그게 대한민국 지금 사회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꼭 그 아주머니가 교회 권사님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그런 내용은 없었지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그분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얼마나 감동을 받고, 아, 역시 믿는 사람이 저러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그런 상황을 우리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향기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낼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항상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 아주머니께서 교회 권사님이시고 그 세댁과 그 남편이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이었으면 저는 분명히 그분들은 그 아주머니를 통해서 교회 나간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얼마나 감동이 됐겠어요. 그렇죠? 그런 삶이 우리들의 모습 속에도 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 영상을 보면서 저도 감동을 받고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한다면 잘 우리가 선용을 해서 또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노아방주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교역자 모임도 있는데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몸이 연약한 성도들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민재 권사님 장례 일정 가운데 이제 모든 하관 예배까지 절차도 또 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라고 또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삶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정말 놀라운 기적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또 예수님을 전할 기회로 삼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예수님 안에서 회개하며 돌이켜 죄사함을 받는 것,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이런 복음의 내용이 우리들의 삶에도 신앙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해주셔서 혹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람을 만날 때에 예수님을 전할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했을 때 그 영혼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귀한 은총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먼저 구원받게 해주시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친지들, 친구들, 또 직장 동료들, 우리의 가까운 관계 맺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통해서 그들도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어지는 귀한 은총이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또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노아방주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교역자 모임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시며 또 특별히 연약한 성도들 또 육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건함으로 하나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민재 권사님 또 마지막 하관 예식까지 하나님 그 모든 절차가 순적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또 모든 삶의 자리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귀한 기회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입술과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